안녕하세요, 비누TV 국장. 어제였죠. 네, 어제 역사적인 순간으로 인해서 제가 지금 일렉트로 마법사를 얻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laughs> 아, 정말 엄청 고생해서 얻은 터라 두 번 다시 그랜드 도전하고 싶지 않은 그런, 어쨌든 이렇게 일렉트로 마법사를 얻었기 때문에 일렉트로 마법사 관련 컨텐츠를 쫙쫙 쫙쫙 뽑아내야죠. 그래서 오늘 뭘 할까 고민을 했는데 바로 일렉트로 쇼크! 일렉트로 덱입니다. 어떤 컨셉이냐? 전기 관련된 모든 카드를 다 사용을 하는 거죠. 지금 저의 덱을 보시면은 아, 스파키가 있고요. 예, 전기를 빵 쏘죠. 그리고 뇌전탑, 전기를 찌릿찌릿. 그리고 어, 토네이도랑 지금 엘리트 바바리안은 사실 전기 관련된 게 또 없어가지고 이 두 개의 카드를 넣었는데, 그래도 토네이도는 컨셉이 그래도 약간은 연관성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반사경, 그리고 번개 마법, 일렉트로 마법사, 감전 마법, 이렇게 덱을 구성을 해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시작되었습니다. 일렉트로, 일렉트로 컨셉 덱. 일단은 시작은 어, 엘바로 한번 가볼까요? 엘바로 가보고 그냥 가, 그냥 냅두자. 어, 그냥 냅두고 뇌전탑. 오케이. 어우, 아프다 아프다. 토네이도. 오케이. 일단 타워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네요, 제가요. 이제 스파키가 준비가 됐으니까 이제 스파키를 뽑자, 이번에. 스파키 뽑고, 아, 좀 기다릴까? 아, 좀 대기, 좀 대기. 위험해. 섣불리 들어갔다가는, 자, 지금쯤. 오케이. 엘바가 나오네? 아, 큰일 났는데? 어, 큰일 났다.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위험한데? 이렇게 막고, 어쨌든 막았어. 어쨌든 막았어. 아, 중요한 건 막았다는 거야. 어, 이거 위험한데? 뭐, 뒤를 왜 봐, 스파키. 브라보. 이때 엘바가 나타난다면 깜짝 놀랄 거, 놀라겠지? 그것도 레벨 십짜리 엘바야. 어떻게 막을래? 오케이, 타워 하나 나갔고요. 엘바가 다 해먹는데 그냥? 이거 엘바가 그냥 다 해먹는 건데 느낌이? 이렇게 됐어. 일단 대기.
얼추 됐는데 이거 느낌이. 자, 일렉법사. 일렉법사 뽑고, 그리고 뒤에 스파키 같이 따라 들어갑니다. 엘리트 바바리안. 이렇게. 요거는 한번 얼려주고. 아이고, 방금 왜 쓴 거야 나? 어, 이거 먹히나요? 어, 한방 한방 삥! <laughs> 아, 한 방 맞았어, 한 방 맞았어. 아, 엘릭서, 엘릭서. 어, 흥분해가지고 또. 아, 엘릭서를 안 썼어. 자, 엘릭서 쓰고 갑시다. 일레마법사 두 마리 한번 가보자. 두 마리. 오케이, 타워 하나 나가고요. 오케이. 어, 이겼는데? <laughs> 예! 예, 일 승! 일 승 했습니다. 와, 이겼어. <laughs> 아, 이걸로 이게 먹히나요? 자, 다음 스테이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는데? 이거 테드 형한테 한번 해보고 싶다. 어? 유전탑? 일렉법사? 찌릿? 오케이. 찌리릿? 이렇게 냅두면 되고요. 스파키. 깜짝 놀랐을 거야. 오케이. 아, 좋지 않았어. 아, 좋지 않았어. 좋지 않았습니다. 네, 인정합니다. 그다지 좋지 않은, 어이구. 어이구. 안 돼. 토네이도 빠세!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완전히 말렸죠? 막 한 대 때리겠네? 두 대 때리나? 어휴, 두 대나 때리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어? 어, 이런. 엇갈렸네, 이거? 이건, 이건 좀 크다. 어, 이건 좀 큰데? 서로 타워 하나씩 밀겠는데. 아, 아니네. 내가, 내가 훨씬 손해봤네. 어이씨, 이거 망했는데? 어, 이거 망했는데? 어, 망했습니다. 아, 매우 망했네요. 어, 이거 어려운데? 이거 쉽지가 않아. 일단은, 일단 냅두고. 이번에 분명히 스파키가 나오면은 상대방도 뭔가를 뽑겠죠? 아, 뭐야. 대전탑? 보니까 메가미니언이랑, 아, 메가미니언이 아니라 그, 뭐야, 미니 페카랑 미니페카랑 그 호그라이더를 주로 이용을 해가지고 저 공격, 어, 공략을 하는 것 같아요, 저를요. 일단은 토네이도. 어, 어! 아, 이런 실수가. 아, 진짜 요즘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아이패드를 하나 구입을 해야 된다는 걸 요즘 뼈저리 느낍니다. 이게 사실 이 컴퓨터라는 게 쉽지가 않아요. 되게 불편해요. 컴퓨터라면은 시야각이 좁아가지고. 일단은 이거 한방 먹고, 이 중간쯤에 아마 안 나오나? 아이고. 오케이. 이거, 이거 나올 줄 알았고요. 한방 탑 뒤에 봐. 오케이. 요거 어떻게 될까? 요거 어떻게 되려나? 내 실수가 좀 많아가지고 근데 아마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아마 제가 실수가 좀 많아가지고 이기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이거 분명히 왼쪽으로 들어올 거고. 힘들겠는데? 이거 타워가 어 터지나? 어, 이겼어! <laughs> 이걸 이겼어! 어, 이거 못 이길 거, 못 이길 거라 생각했는데 이겨버렸네요. 아, 아, 대박인데? 이거 의외로 좋은 덱일지도 몰라. <laughs> 이거 의외로 이게 먹히나? 아무튼 오늘은 재미삼아 이렇게 한번 두 판 정도 플레이를 해봤고요. 아, 물론 이 두 판 이외에 제가 이 전에 트로피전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네, 처참하게 발렸습니다. 그 말인 즉슨 트로피전에서 쓰지 마세요. <laughs> 큰일 납니다. 아무튼 저는 또 재밌는 컨텐츠 가지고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이상 비누TV.